둘, 셋, 해피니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해 박수영이에요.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또 랜박을 갖고 왔는데 제가 추석 특집으로 해서 어, 이렇게 또 랜박을 하나 꾸려 갖고 왔고요. 이번엔 특별히 이렇게 어, 제 소장용 굿즈들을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진짜 소장용 웬만하면 진짜 안 파는데 정말 많이 넣었고, 진짜 어, 구성이 좀 대박인 상품이고, 어, 뭐, 그 뭐냐, 잠시만요. 그 가격은 제가 따로 측정을 해서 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빼고, 빼고 올게요. 네, 이렇게 갖고 왔고, 어, 이렇게 지퍼백 하나, 두 개 들어가고, 여기는 포카 열 장까지 들어갑니다. 이 포카는 후에, 후에 또 나와서 그때 소개, 어, 완벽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이게 두 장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어, 저기 뭐야 이거. <laughs> 어, 판스 램봉이고, 강곰수님 출처. 어, 다 세 장씩, 아, 얘는 두 장 들어가 있고, 거의 세, 세 장이에요. 얘 두 장, 얘 세 장, 요건 세 장, 요것도 두 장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거의 세 장이에요. 얘랑 다 강곰수님 출처고, 얘는 청월님 출처 다섯 장, 체크리스트고 모조지입니다. 이거는 체크리스트고 유광이에요. 다, 이거 다섯 장 청월님 출처. 요거는 늘봄님 출처, 어, 그 폴라로이드고, 제가 진짜 아끼는 폴라로이드인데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다섯 장 들어가요. 그리고 이거는 민님 출처고, 요거는 벚꽃님 그거여서 선물이어서 덤으로 넣어드렸고, 요것도 민님 출처, 얘는 효민이 출처, 얘는 민님 출처, 민님 출처, 민님 출처 다 세 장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얘, 얘는 다섯 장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 얘는 슬럼님 출처예요. 어, 출처 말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네요. 이거 슬럼님 출처. 이렇게 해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왔고, 판스가 이 정도 들어가요. 어, 도안이 진짜 많고 중복도 세 장, 두 장, 네 장, 이렇게 다섯 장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 소장하시기 딱 좋으실 거라 생각해요. 지금 거치대가 아니어서 쫙 흔들려요. 이거는 아 그리고 아 아니구나. 이것도 소개시켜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어, 썸매 금털이에요. 여기에 수영 언니 이거 폴라가 하나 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도안이 이렇게 이렇게 몇 장인지는 세, 세보지 않았는데 열 장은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장수는 각각 다른데 꽤 많이 들어가요. 쓸 수 있을 만큼 들어가거든요. 예쁘죠? 진짜 제가 정말 아끼는 것들만 다 넣어가지고, 엄마야 왜 이래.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출처 밝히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 덤으로 넣었습니다. 이것도 스위트피님한테 구매한 거여서 덤으로 넣었고, 이것도 이거 왜 이래? 이거 까까님 출처. 이건 출처를 모르겠어요 다. 이거 늘봄님 출처고, 이거는 수빈님 출처. 진짜 다 도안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다 소장할 도안들만 다 넣어가지고, 어쨌든 음, 대충 사랑해님 출처, 순이님 출처, 이거 순, 다 순이님 출처. 네, 이게 지금 막 순이님 출처, 스위트피님 출처, 순이님, 까까님, 순이님, 네, 이렇게 엄청 많고요. 포장을 예쁘게 해서 갈 거고 이렇게 엄청 많지 않나요, 진짜? 부피가 장난 아니, 아닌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갈 거고 그 다음은 이거 이렇게 세트 포카 이거 하나랑 요건 이제 진짜 재고가 없어요. 제가 교환도 너무 많이 해서 진짜 교환도 아예 안 받고 재고가 진짜 없더라고요. 이걸 뒤쪽으로 해야 기스가 안 날 것 같아요. 네, 이거 이렇게 정말 재고 없는 거 털, 탈탈 털어가지고 드렸고 요거 아이씨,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얘가 진짜 자꾸 움직이네요. 얘를 빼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이쁘죠? 거울이랑 판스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도안, 이거 요니님 도안. 이거 왜 이럴까요 정말. 요니님 도안 이게 두 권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게 정말 정말 예쁜 실사를 가지고 있는 거를 구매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진짜 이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반짝반짝한 뻥맨 로즈라고 해야 되나? 반짝거려요 진짜 도안이. 그리고 이거는 벚꽃님 도안이고 하바나 아이린인데 이게 두 권이 들어가는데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있어요. 체크리스트가 이렇게 네, 이렇게 이거 얘 모조지여서 여덟 장 들어갑니다. 한 세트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이렇게 네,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요거는 요거는 제가 뭐 판매는 안 돼서 얘를 지퍼백을 여기 안에 넣어서 보내드리려고, 그러니까 포장식으로 얘가 한, 한 개 들어가고 이 벚꽃님 랜박에 있던 건데 요거는 포카리님 출처 투명 부채인데 정말 제가 한 번도 안 쓴 새 거예요. 제가 굿즈 관리를 좀 잘하는 편이어서 왔을 때 온 하자 빼고, 그러니까 조금의 좀 기스, 기스도 아예 거의 없을 거예요. 그거 빼고 진짜 완전 그냥 새 거예요. 얘도 새 거. 얘는 사랑의 현님 출처. 네, 출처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사랑의 현님 랜박에 있던 거랑 진짜 깨끗하게 해서 갈게요. 그리고 어, 그 다음은 포카가 남은 것 같아요. 포카는 요 사랑의, 아니 뭐야, 사랑의 박수영이래. 이 핑크에이드 포카 하나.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어, 보여드리면 약간, 어 잠시만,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핑크핑크합니다. 진짜 이쁜 핑크색이에요. 필터를 씌우니까 색감을 잘 못 찾겠어서 이제 필터를 안 씌울까봐요. 네, 이렇게. 그리고 요거, 요거는 노랑 예림. 이거 색감은 정말 예쁜, 화질 진짜 좋아요. 제가 꽃별님 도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화질 때문인데 정말 화질을 거의 최고 화질로 뽑아내시더라고요, 도안을. 이것도 마찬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킨인데 예림이 완전 애기였을 때 예쁘죠? 제가 진짜 좋아하고 이것도 교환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와서 제가 진짜 재고 탈탈 털어가지고 넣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로는 왕성하게 활동하지 않아서 잘 모르시길 수도 있는데 정말 재고가 거의 없어요. 저, 거의 모든 도안이. 그래서 황급히 이렇게 소장용으로 갖고 왔어요. 그죠? 아, 이건 다 두 세트씩 들어가요. 이십 장. 제가 이거는 꼬부기 같아가지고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거 이렇게 얘랑 세트 도안인데 뒤에는 이렇게 이쁘죠? 이것도 두 세트 넣어드립니다. 정말 재고 없는 거고, 이것도 꽃별님 도안 두 세트 들-, 넣어드리고요. 이것도 두 세트 넣어드립니다. 은비님 도안이고 뒤에가 이렇게 바나나 이번에 파워업 노래 가사처럼 꼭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노래 가사는 아닌 거 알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너무 시크한 주연 언니, 너무 귀염뽀짝한 예림이, 다 제가 진짜 아끼는 도안들이니까 실물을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도안이라 이거 왜 여기 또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소개가 다 끝났고요. 음, 이 바나나 포토카드는 원하시면 넣어드리고, 아까 두 세트가 여기 더 들어있긴 한데 하나는 유광이고 하나는 무광이거든요. 그래서 넣어드리고 시, 어, 중복이 싫으시면 제가 그냥 다른 덤으로 넣어드리던가 할게요. 네, 여기 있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언제나 주의하세요 여러분. 안녕 뿅. 아, 여기 이거 부채까지 있습니다. 그죠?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얘는 투명 부채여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 이것이 실사갑이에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예쁜, 어, 예쁘게 해서 보도록 할게요. 정말 어, 추석 특집으로 싸기, 싸기도 하고 도안수도 얼핏 봐서 한 오십 개 넘을 것 같아요. 이거 멘봉 때문에 진짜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덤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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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넣어드릴 것을 약속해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뿅.